시가 솔솔 읽혀지는 솔솔책방. 안녕하세요. 시를 쓰다 한 번도 시를 써보지 않은 것처럼 11화의 예동입니다.
책소금입니다.
신PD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댓글 읽어주기.
읽어주기.
마지막에 조금 안 맞으시네요.
저 책소금 먼저 하겠습니다. 탄뽀뽀님이 스트릿 우먼 파이터 너무 재밌어요. 크크크. 기대되는데요. 다음 이야기? 네, 이번엔 저 예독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 예독의 댓글은요, 그 유튜브에 달린 댓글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핀비의 사색 성장님이 안녕하세요, 핀비예요. 유튜브 시작할 때 좋아요와 구독이 왜 이리 좋은지 저에게 이런 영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응원합니다. 독한 여자님 라고 달아주셨습니다.
아, 끝맺음이 아주 열린 결말이네요, 또.
네. 이렇게.
네. 그리고 유튜브에 처음 달린 댓글이잖아요.
네, 맞아요.
굉장히 기념비적인 댓글을 우리 예동님께서 읽어주셨고요. 전람회의 그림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점점 더 이곳이 더 좋아집니다. 웃음 웃음 즐거워요 물결. 이상입니다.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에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아, 그거를 유튜브에서 맞습니다. 예.
오늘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바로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의 얘기를 짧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 우리 오디오 클립이나 이런 유튜브, 이제 유튜브도 올라가니까 우리 저희 클립을 들으시는 분들께서 기대하시는 분들 좀 계신 것 같고, 지난주 예고 드린 대로 엠넷에서 하는 프로그램이죠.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책소금님께서 진행을 하시면서 얘기를 풀어보고 그 다음 신앙덕으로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책소금님 얘기해 주시죠.
1부 스트릿 우먼 파이터 프로그램 소개 두둔.
두둔
2부 자기가 좋아하는 그룹 댄서 소개 두둔.
두둥
3부 3회까지 본 자기의 소감 두둥.
두둥
네, 그러면 1부 시작하겠습니다. 두둥.
두둥.
네, 먼저 저 책소금이 프로그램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우파라는 것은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줄임말이고요.
이 프로그램에서는 각 크루의 여자 댄서들이 나와서 춤 배틀을 하고 미션 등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예동님 미션 소개해주세요.
네, 다음 미션은 약자 지목 배틀인데 각 크루에서 한 명이 나와서 그 댄서가 이길 수 있는 댄서를 골라서 같이 각자 40초씩 댄스 배틀을 하여 그 파이트 저지 심판?
그렇죠. 예, 예.
심판분들이 이제 결정을 내리고 무승부여서 대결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X를 해서 재대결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미션 2는 계급 미션인데요. 그 각 크루에서 리더, second, third, sub, <laughs> 어시스트 계급으로 나누어서 하는 건데, 네, 그렇게 있습니다. 아직까지 미션 2밖에 없습니다.
네.
아직 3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책송님께서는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소개해 주셨고, 예덕님께서는 그동안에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가 지금 3화까지 방송이 됐죠.
네.
3화 동안에 있었던 미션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해주셨고, 자, 그 다음은 그러면 이제 정리가 됐으니까 책송님 진행해 주시죠.
2부 자기가 좋아하는 크루 및 댄서 소개 두둥.
두둥.
네, 그러면은 제일 말이 없던 신PD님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부터 할까요?
네. 일단 크루 먼저 말씀해주세요.
크루를 좋아한 게 1, 2화하고 3화를 보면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3화까지 보고 나서 가장 좋아하는 크루는 허니뱅.
홀리뱅이야.
홀리뱅인가요?
네.
네.
아, 허니앤버터인가요 또?
홀리뱅.
아니야, 코카인.
코카앤버터.
코카앤버터. 아, 제가 항상 이런 거
누구를, 어떤 크루?
이름을 외우고 홀리뱅입니다.
홀리뱅?
홀리뱅이고 제일 좋아하는 댄서도 처음과 달라졌어요.
네. 지금.
지금 제일 좋아하는 댄서는 허니제이.
네. 홀리뱅의 허니제.
홀리뱅의 리더 허니제이를 좋아하게 됐고요. 사실은 또 말씀드리면은 제가 1, 2화까지는 좋아하는 크루는 없었어요.
네.
좋아하는 크루는 없었는데 좋아하는 댄서는 사실 코카앤버터의 리헤이가 너무 멋있었다.
네, 네.
2화까지는. 근데 3화까지 돌아서면서 쭉 보니까 허니제이가 너무 매력있다.
네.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저는.
그러면 예동.
좋아하는 크루는 딱히 없어요.
네. 그럼 좋아하는 댄서.
좋아하는 댄서도 없어요. 사실.
아하.
그냥 다 그냥.
네.
다 그냥 비슷비슷하고 나보다 다 못하다 또 이런 느낌이신가요?
뭐 first one? 아니.
그런 거예요?
왜 그러세요, 예동님한테.
저 동조 춤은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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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예.
그럼 저 책 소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크루는 바로 라치카라는 팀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댄서는 라치카 크루에 속해 있는 시미즈님입니다.
아, 시미즈.
네. 스우파 안에서는 미즈라고 불리는 댄서이고요. 되게 뭔가 그 뭐지? 이번 계급 미션을 스포 드리는 건 아니지만
아, 스포 지나간 거니까 얘기해도 돼요. 어때요? 네.
그 뭐지? 그 계급 미션에서
네.
그 시미즈님이 속해 있는 계급에서 메인 댄서를 뽑는데 되게 춤도 잘 추시고 막 표정도 되게 신기하고 되게 카리스마 있어서.
안무는 시미즈 안무잖아요.
네.
맞아요.
네.
안무는 시미즈 안무인데 안무를 뺏겼죠. 누구한테 뺏겼죠?
바로 프라우드먼의 헤일리님.
헤일리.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걸 모르고 들으시는 분들은 되게 뭔 소리야? 맨날 영어로만 애들이 영어 이름이야? 막 이러겠는데.
네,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다 정리가 되었으니 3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부. 3회까지 본 자기의 소감. 두둔.
두둥.
그러면 이번에 예동님부터 하겠습니다. 자기 느낀 점 같은 거 말해주시면 돼요.
나 느낀 점과 왜 이걸 보고 재밌는지라던가 뭐 그런 것들 이게 독자분들하고 궁금해하는 거 뭐 그런 것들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걸 한다고 했을 때, 아니, 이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가 방송된다고 했을 때, 아, 그냥 이렇게 있는데 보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신PD님이 잠이 안 온다고 TV를 틀었는데 엠넷에서 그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하는 거래요. 그때 그게 본방이었어요. 근데 그때 좀 신기했어요. 살짝 그거를 재밌어 한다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 신PD님이 <laughs> 그래, 그리고
원래 맞아요.
아, 왜 신PD는 그런 거 좋아하면 안 돼요?
아니 뭐 막 아이돌 나오는 거 되게 싫어하시고 막 왜 보냐고 맨날 그러시는데,
아이돌은 별로 그렇죠.
그리고 느낀 점은 매 그 화마다 너무 재밌는데 예고를 너무 잘해줘서 다음 화도 너무 기대됩니다.
이제 저 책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예동님이랑 같은 생각을 했어요. 원래 신PD님이 엠넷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잘 안 좋아하세요. 아이돌만 나오고 막 그러니까. 근데 이 엠넷에서 하는 아이돌이 아닌 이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라는 그걸 같이 얘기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누가 누구고 누가 누구고 몰랐고 누가 잘 추고 왜 이게 잘 추는지 잘 몰랐는데 조금 화가 지나가다 보니까 누가 잘 추고 오, 이 사람 진짜 잘 춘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신PD님.
자, 예. 너무 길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좀 이게 배경이나 이런 걸 좀 저는 설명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TV를 볼 때 가장 좋아하는 장르가 다큐멘터리. 그리고 그 다큐멘터리나 그런 것들도 보면은 사람에 얽혀 있는 거. 제가 수사자라는 시도 쓰긴 했지만 뭐 동물도 이렇게 어쨌든 다큐멘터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사람의 스토리가 들어간 것들을 그 다큐멘터리 중에서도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리얼이니까. 그쵸?
리얼.
제가 우리 예독과 책소금이 얘기했는데 엠넷에서 나오는 다른 프로그램들 리얼들 있었죠. 뭐 오디션이라던가 뭐 이런 것도 오디션 프로그램. 근데 오디션 프로그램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자기적이에요. 자기적이라는 게 꾸며진 것 같고, 그리고 자기의 그 본성이 드러나지 않고 이 오디션만을 위해서 이렇게 가는 모습들이 보여서 그런 것들, 이 포장돼 있는 것들을 보다가 실제 그 사람의 리얼들이 이제 나오게 되는 시간들을 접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대중이 등을 돌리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랬는데 이 스트릿 우먼 파이터 같은 경우는 우연히 보게 됐어요. 정말. 저도 우연히 보게 됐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트릿 우먼 파이터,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크루라고 댄싱 크루라고도 하고 이 댄서라고도 하는 분들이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없고, 그냥 가수들이 나와 있으면 옆에서 백댄서로 나오고, 그리고 뭐 옷도 야하게 입고 막 이렇게 나와서 이 메인들을 빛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가? 이름도 잘 모르고 저희는 그랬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한테 크루가 있었고 그 크루들의 각자의 컬러가 있고 그 크루를 위해서 또 개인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크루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모습, 그리고 그 감정들이 진짜 이렇게 솔직히 나오는 것들을 보면서, 그러면서 저는 그런 것들의 이 프로그램을 보고 반한 거고요. 춤을 좋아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저도. 근데 춤이 아니라 여기에 나오는 이 개개인들의 모습들이 굉장히 자기 개인과 팀이라는 거, 그리고 약간의 경쟁이라는 걸 통해서 사람들의 이 군상들이 나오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고요.
네.
예, 이상입니다.
신피팀의 길고
아, 맞, 죄송합니다. <laughs>
길고 기는 얘기가 끝났습니다.
네. <laughs>
이제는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시 낭독을 해보겠습니다.
시. 이번에는 지금 너무 시간이 길게 잡았기 때문에 질문을 하지 않고 바로 시 낭독했습니다.
그러시죠. 낭독을 하고 바로 질문과 시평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 질문하지 않으셨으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번 시는 스우파와 뭐 관계된 걸 이렇게 제목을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안 떠오르더라고요. 이 창고의 깊이가 깊지 않아서 그런지. 그래서 제가 책소공님과 예동님은 아시겠지만 저한테 전화하면은 노래가 나오잖아요. 무슨 노래 나오죠?
나는 문어.
문화.
그렇죠. 그래서
아니, 이 노래는 안예은님의 문어의 꿈입니다.
저는 이번 시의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나는 식탁.
나는 식탁.
나는
<laughs>
<laughs> 나는 식탁. 그러면은 기대되는 시 속으로 출발.
예, 낭독하겠습니다. 제목, 나는 식탁. 하루에 3번 사랑이 배부르게 차려지는 나는 식탁. 내가 버티는 무게만큼 가족의 사랑이 늘어난다고 생각하는 나는 식탁. 가끔은 카드놀이와 게임도 하고 시큼한 음료를 놓고 달콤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해주는 나는 식탁. 누군가 나에게 머무를 때 마음의 무게를 덜고 행복과 먹을 것을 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나는 식탁. 이렇게 모든 걸 주고 싶은 나에게 뜨거운 것을 그냥 올려놓고 칼질도 하고 먹을 때 계속 흘리는 추접한 너는 누구냐? 그래도 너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나는 식탁.
오!
끝입니다.
와우!
이번 리액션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나는 식탁. 지지.
않는 식탁.
지지 않는 식탁 말고 뭐 딴 거 했으면 좋겠는데요. 네. 나올 것 같습니다.
무너지지 않는
예. 자, 그러면은 시평과 질문?
아, 질문 안 하고요?
이제 시를 들었으니까 질문이 별로 떠오르지 않고요.
뭐, 예, 감상? 네. 네.
그냥 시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저는 일단은 제가 인상 깊었던 구절이랑 시평 말씀드릴게요. 맨날 하는 말이지만 임팩트 있었다.
아, 그 구절이 임팩트 있었다.
네, 이번엔 마지막 아니에요. 마지막 아닙니다.
네. 네, 네.
시큼한 음료를 놓고 달콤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해주는 나는 식탁. 감동받았습니다, 저 진짜.
아, 감동 받으셨어요?
네.
왜요?
아니, 신피디님이 되게 뭔지 아직은 초보잖아요, 아직.
그렇죠.
근데 이렇게 좋은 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gasps> 띠용, 아, 대박이었습니다.
아, 띠용이에요? 아, 그 정도입니까?
아직 안 끝났어요, 예동님.
아, 그 정도입니까?
네. 그리고 먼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계속 나는 식탁이 반복되니까 좀 지루하진 않았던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그 뭐지 진짜 식탁의 입장에서 말하는 것 같아서 더 재밌었어요.
자, 그럼 제가 하나 질문할까요?
네.
여기에서 보면은 식탁이 사람처럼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말을 할 줄도 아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뭐라고 그러죠? 사람이 아닌 것들을 사람인 것처럼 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이렇게 풀어나가는 것들을 뭐라고 그러죠?
고사성어예요?
아닙니다.
상시?
아, 상식이 아니고요.
상시.
상신?
상시.
상시가 뭐야?
상상의 시.
<laughs> 역시 창고 요데스. 역시 그 말을 만드시는 거에는 예동님이 아주 뛰어난 재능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면요, 의인화한다 라고 합니다. 예.
아,
저번에 우리 의성어를 가지고 했었잖아요. 라면.
네.
그런 것처럼 이번에는 의인화를 해서, 그렇죠.
여기 사람인 맞아, 사람인. 네, 그것만 알고 있어요, 저.
네.
그 다음 예동님 먼저 갈게요.
이번엔 저 예도의 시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를 읽고서 느낀 그게 저희 거의 신PD님과 저희의 일상 식탁에서 하는 것들 일단 담은 것 같고요. 그냥 신선해서 좋았어요.
신선했다.
네, 저희 일상을 다 담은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신선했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럼 일상을 담은 것 같은데 이거 누구죠, 이거?
아, 그거 누군가요? 누굴까요?
<laughs>
누구야, 누구, 뭔데요? 뭐라고 써? 먹을 때 계속 클린은 추잡한 넌 누구냐?
클린 추접한 너는 누구냐?
누구죠?
신피디님이네요.
예?
예?
아, 예동님이네요.
예?
<laughs>
사실은 접니다. 색소.
네, 국물 같은 거 먹을 때는 저희는 흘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유독 제가
많이 흘려요.
네.
아닙니다.
그 다음에 신PD님의 말씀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는 뭐 오늘 그 우리 스우파 얘기도 재밌었고요. 사실 뭐 시 관련해서는 이런 항상 그 예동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상에서 이렇게 저희 가족들이나 있었던 일들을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는 시를 쓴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구나 라는 걸 이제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아까 말씀하신 대로 10화가 넘어서 11화잖아요.
네.
자릿수가 이제 2개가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느낌? 모든 것들이 내 상상 속에서 펼쳐지는 것보다 일상생활에서 있던 걸 가지고 상상을 더해서 시를 써보니까 이제는 좀 이게 굉장히 시가 좋아졌다 그런 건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근데 창고가 이제는 좀 즐거워지고 그리고 시를 써가는 과정들이 약간은 즐겁다 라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스우파 관련해서 또 그리고 우리 예독과 책소금님과 얘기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고요. 지금까지 오늘 시에 대한 이야기와 제가 스우파에 대한 감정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9월 30일이 되면은, 아니 마지막 주까지 하면은 좀 쉽게 써지겠네요. 그러면 더 하고 싶다, 더 하고 싶다 이렇겠네요. 아, 그러면 아, 네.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laughs> 네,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네.
네,
시즌이라는 게 시즌이 끝이 있어야죠. 끝이 없으면 그게 무슨 시즌입니까?
그러면 다음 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